내가 궁금한 거는 이번에 복용해 보니까 어떤 게 좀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거기에 대해서 좀 말을 해 주면 감사하지 뭐.
네. 그전 네네. 네. 괜찮더라고요.
네.
또 좀 더 활력이 좀 더 생기고 그전 그 일반 쑥보다.
네. 네.
예, 그래서 이 쑥을 이 새로운 쑥 먹으면서 느꼈던 거는 예전에는 뭐 자주 깨고 뭐 잠도 잘 못 잤었는데
음. 네.
좀 숙면할 수 있었다. 잠깐 깼어도 다시 바로 잠잘 수 있는 정도의 어떤 그런 거였고요.
음.
일단은 실제적으로 잠을 많이 잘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좋게 느껴져서 최소한 쑥을 먹을 때는 이렇게 잠이 잘 왔어요.
음.
잠도 잘 오고 중간에 잘 안 깨고 뭐 그런 데는 금방 또 잠들고.
중간에 깨지도 않고. 깨더라도 금방 또 잠들고.
그래서 예, 그래서 저는 그게 뭘 거기다 타시는 걸 뭐 수면제를 탔나 그 정도로 제가 오해를 했다니까요.
음. 그
너무 잠을 잘 자 가지고 그것만 오히려 인제 예전에 수면제도 먹고 그랬어요, 자다.
음.
근데 그게
그래서 '약쑥에다가 그 수면제를 섞었나.' 그런 생각을 했단 얘기죠?
예.
<laughs>
그전에 수면제를 먹을 때도 인제 수면제도 아시다시피 먹다 보면 인제 이게 안 들거든요.
음.
근데 그 정도로 수면제를 먹고 잘 정도였는데 그래도 일어나더라고요, 수면제는.
네. 음.
근데 이 쑥 같은 경우는 그렇게 저 아무튼 잘 잤었던 것 같아요.
네.
예, 그러니까 '피곤하다. 그리고 잠이 안 온다.' 그러면 무조건 쑥을 먹었어요. 그래서 뭐 짧은 기간에 그걸 다 먹었으니까요.
네.
예.
그렇지. 그 저거 많이 먹었다 그러더라고.
물 물 마 물 마시듯이 마셔서 그 6 병을 다 먹은 거죠, 1 달 사이에.
1 달 사이에 6 병 먹었어요? 어.
예. 그 나 2 차로 온 것도 다 먹었어요.
아 그래요?
그 감기도 아직 안 걸리고 매년 감기 걸렸었는데 감기도 따로 뭐 독감 주사니 뭐 감기약을 안 먹어도 그전에는 되게 감기를 잘 걸렸거든요.
네. 음.
근데 감기가 일단 안 걸리고 잠 잘 오고 뭐 술을 뭐 평소에 뭐 혼자 먹지는 않는데 뭐 일이 있으면 마시긴 하거든요, 모임이나.
음. 네.
근데 술을 아무리 많이 먹어도 취하지도 않고 뭐 그거는 <tsk> 음.
그러니까 약쑥은 해독제라고 보는 거예요. 몸에 있는 노폐물을 빼버리니까 내가 정신이 안정되면서 잠을 자게 되는 거예요. 그럼 총정리하면 인제 약쑥을 1 달에 6 병 정도 충분히 먹었더니 수면에 많은 도움이 됐고 2 번째는 그러다 보니까 인제 피로나 이런 것도 인제 도움이 많이 됐다 그 얘기잖아요. 그죠?
네, 맞습니다.
예.
예.
그리고 술을 먹어도 그 인제 술 취하고 이러는 것 그 인제 도움이 됐다 그 얘기잖아요.
네네.
그잖아요.
예, 맞습니다. 예.
예.